안녕하세요. 소아청소년과 전문의 하정훈입니다. 두 돌까지는 간을 하지 않고 먹이는 것이 좋습니다. 두 돌이 지나서도 가능하면 싱겁게 먹이는 것을 권장합니다. 그런데 두 돌 이전에도 잘 먹지 않는다고 간을 해주는 부모들이 많습니다. 실제로도 간을 해주면 잘 먹는 경우도 제법 있습니다. 그리고 인터넷에는 잘 안 먹는 아이에게 간을 해줬더니 잘 먹게 되더란 이야기도 많이 올라옵니다. 그런데 소아과에 잘 먹지 않는다고 상담하는 아이들 대부분이 이미 간을 해서 먹이고 있는 아이란 겁니다. 정말 간을 해주면 잘 먹게 되는 걸까요? 이 질문은 좀 바꾸어서 하는 것이 좋을 겁니다. 간을 해주지 않으면 잘 안 먹게 되는 걸까요? 라든지 간을 해줘야만 잘 먹게 될까요? 그런데 그건 아니란 겁니다. 아이들은 간을 해주면 잘 먹습니다. 그런데 간을 해주지 않아도 잘 먹습니다. 처음부터 간을 하지 않고 먹는 습관이 들은 아기들은 간을 하지 않아도 잘 먹습니다. 그리고 대다수의 두 돌 이전의 아기들은 간을 하지 않아도 잘 먹습니다. 물론 간을 하든 간을 하지 않든 잘 안 먹는 아이들은 잘 안 먹습니다. 그런데 일단 간이 된 음식을 먹게 되면 간이 되지 않은 음식을 잘 안 먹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이런 경우는 다시 간을 해주면 잘 먹게 됩니다. 그래서 간을 해야 잘 먹는다는 말이 나오는 겁니다. 간을 하지 않고 먹이던 아이의 경우 잘 안 먹는다고 간을 해주면 좀 더 잘 먹는 경우가 제법 있습니다. 하지만 조금 지나면 또 안 먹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아이들이 잘 안 먹는 경우는 잘 먹지 않는 이유가 있는데 그것을 고치지 않고 짜게 먹여서 해결하는 것은 근본적인 해결이 아니니 곤란하다는 겁니다. 예를 들면 몸무게가 과잉인 경우도 잘 안 먹습니다. 실제로 잘 안 먹는다고 온 아이들 중 상당수가 몸무게가 많이 나가서 안 먹는 경우입니다. 이런 아이들은 안 먹으면 thank you죠. 그런데 이런 아이를 잘 먹게 하려고 간을 해서 먹이는 부모들이 정말 많습니다. 이런 아이들은 간을 해주면 잘 먹게 될 수 있고 그럼 몸무게는 더 많이 나가게 될 수 있어서 더 문제가 됩니다. 또 다른 예로 빈혈이 있는 아이도 잘 안 먹습니다. 이런 경우 짜게 주면 잘 먹게 되는데 그럼 빈혈 해결은 잘 되지 않아서 문제입니다. 잘 안 먹는 경우 잘 안 먹는 근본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우선이란 겁니다. 식습관이 문제라서 잘 안 먹는 경우도 흔합니다. 이런 경우 역시 식습관을 고치는 것이 우선이란 것은 당연할 겁니다. 간을 해주면 처음에는 좀 더 잘 먹지만 시간이 지나서 다시 잘 안 먹게 되는 경우가 흔합니다. 그럼 점점 더 짠 음식을 먹으려 하고 결국 어른처럼 간을 많이 하게 될 수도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. 어릴 때 짜게 먹으면 평생 짜게 먹는 습관이 들 수 있고 그럼 성인병 발생의 위험성도 증가하게 됩니다.
소아께 안 먹는다고 오는 돌 지난 아기들의 상당수는 이미 간을 해서 먹이고 있습니다. 간을 해주면 잘 먹는다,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란 이야기입니다. 간을 하지 않으면 안 한 대로 먹고 간을 해서 먹이면 간한 대로 먹는다는 겁니다. 간을 해서 먹이던 아이는 간을 하지 않으면 잘 안 먹게 되고요. 그래서 어릴 때부터 간을 하지 않은 것을 먹이는 것이 중요한 겁니다. 다른 문제가 없다면 잘 먹는 아이로 키우는 데는 바른 식습관을 들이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. 적어도 두 돌 이전에는 간을 해서 아이를 잘 먹게 하겠다는 생각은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.